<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아니, 시간이 이렇게 늦었는데 1시 46분이나 됐는데 아직 안 주무신 분들이 계시네요. 아, 너무 항상 새벽해서 죄송합니다. <laughs> 잠은 주무시면서 뭔가 저희 라이브 방송이 그 수면 유도, 저기 뭐야, 수면 도움이 좀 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네, 켜놓고 그냥 눈을 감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뭐 따로 굳이 화면을 보고 계시지 않아도 되는 방송이기 때문에 라디오처럼 그냥 휴대폰 덮어놓고, 네, 눈 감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뾰루지 안 사라졌어요. 뾰루지가 요새 왜 이렇게 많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봤을 때, 요새 먹는 거를 제대로 못 먹어서 그런가? 뾰루지가 어제 난 부분이 한 군데 있었는데 또 다른 곳에 또 났어요. 그래서 잠을 좀 자야겠어요. 그러면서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 거는 뭔가 앞뒤가 안 맞지만, 사실 오늘은 오래 방송하지 않고 조금만 하려고 켰어요. 아니, 제가 진짜 웃긴 에피소드가 하나 오늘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다음에 또 얘기하면 이게 또 <clears throat> 그 효력이 있어요. 이게 뭔가 <laughs> 그 당시 때 말하지 않으면은 뭐 너무 오랜 기간이 지나고서 말하면 약간 뭐 별로 궁금하지 않은 부분인데 저걸 왜 말하지? 약간 이런 느낌이 들 수 있어서, 아니, <clears throat> 아까 또 많이 좀 당황하신 분들이 또 많이 계신 것 같은데, 저의 이제 그 유튜브 여기 채널에 영상이 하나 올라갔다가 금방 없어진 게 있었죠. 어디 있지? 그쵸, 이 영상이 바로 없어졌었어요. <laughs> 이게 어떻게 된 거였냐면 제가 유튜브가 바뀌었더라고요. 여러분들 아시나요? 유튜브가 약간 좀 신세대 어떤 뭔가 업데이트가 되면서 바뀌었어요. 이게 유튜브가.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이 최초 공개를 하고 싶어서 이거를 올렸는데 처음에 그냥 예약만 되고 이게 최초 공개는 안 되고 비공개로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이게 그냥 내가 여기서 공개로 바꾸면 최초 공개가 되나 보다 하고 공개를 바꿨는데 갑자기 영상이 공개가 된 거예요. <laughs> 이 유튜브에 최초 공개라는 기능이 있어요. 제가 예약한 시간에 영상이 자동으로 딱 올라가게 하는 게 있었는데 너무 제가 이 영상 편집을 오늘 촬영은 어제 끝났고 오늘 이제 하루 종일 편집하고 해서 딱 끝난 시점이 되게 밤 늦게였어요. 그래서 지금은 뭐 공개해도 되는데 뭐 조금 내일 저녁에나 올려야겠다. 근데 제가 또 내일 저녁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게 예약 기능이 있어요. 그날 올라가는 게 있는데 이게 비공개, 영상이 비공개로 예약이 된 거예요. 여러분들께 뭔가 영상이 이제 올라갈 거예요라는 예시를 드리고 싶어서 제가 일부러 이 최초 공개라는 기능을 사용해서 올려 했었는데 그냥 아예 비공개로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뭔가 수정이 돼야 되나 보다 해가지고 비공개에서 공개로 바꿨거든요. 근데 공개로 바꿨는데 영상이 공개가 돼버렸어요. 근데 <laughs> 혹시 설마 제가 그래서 진짜 깜짝 놀라가지고 아예 설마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영상을 보신 분은 없겠지 이러면서 바로 놀래가지고 비공개로 빨리 바꾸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제가 영상이 아까 그런 알림이 떴다가 영상이 없어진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내일 7시 반에, 저녁 7시 반에 공개되니까요, 여러분들. 아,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어쨌든 내일 영상 보겠습니다. 살짝 아니야, 여러분들 내일 이 영상 보세요. 근데 이게 네, 내일 영상 올라가고 나서 제가 한 번 더 방송을 켜겠습니다. 이게 <laughs> 촬영하면서 또 재밌는 일들이 있었는데 여러분들 영상 보시면은 약간 좀 웃음이 나오실 수도 있어요. 영상을 보시다가 뭐지 이거? 약간 이런 부분이 있을 수가 있어요. 제가 오늘 편집을 제가 했거든요. 이거를 영상 컷 편집이랑 이런 거를 제가 했는데 정말 제 유튜브 계정에 올라오는 모든 영상들은, 제 연주 영상들은, 모든 영상은 아니구나. 일부 영상들, 저의 어떤 그런 연주 영상들, 제가 직접 편집한 영상들이 몇 개 있어요. 뭐 극소량이긴 한데 있거든요. 근데 이제 최근 영상들, 네, 최근 영상들, 최근이라고 하면 안 되겠구나. 이게 최근이라고 해도 막 10개월 전 이래버리네. 근데 어쨌든 뭐 몇 가지 있는데, 그나마 최근에 올라온 영상들은 제가 이제 직접 영상 편집을 하거든요. 근데 이번 영상에 정말 편집에 혼을 갈아 넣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보면은 확실히 영상 퀄리티가 좀 달라요. 제가 굉장히 많은 시간 투자해가지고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근데 제가 <clears throat> 편집하면서 좀 웃겼던 게 이게 약간 그 웃긴 포인트가 있어요. 비하인드 당연히 있죠. 그러니까 웃긴 포인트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건 내일 영상을 한번 보시고 어떤 포인트, 웃긴 건 아니고 그냥 <laughs> 약간 이렇게 이런 생각이 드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네. <laughs> 진짜. 그럼 한번 내일 영상을 한번 보시면서 <clears throat> 한번. 구독자 2만 명 맞아요. 저 오늘 봤어요. 오늘 제가 영상 편집 딱 끝내고 나서 들어가서 봤는데 2만 명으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와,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정말 앞으로 열심히 이제 영상 꾸준히 올리겠습니다. 사실 제가 Thousand Years 말고도 이제 그 솔로 기타곡을 하나 더 촬영을 해놨습니다. 아직 편집은 하지 않았어요. 왜냐면은 오늘은 정말 힘들었기 때문에 좀만 쉬고, 방금 전에 치킨 시켰어요. 네, 치킨 시켜온 게 아니라 시켜 먹었어요. 네. <laughs> 오늘 수고한 나를 위해서 정말 야식은 절대 금물이긴 하지만 오늘만큼은 먹었습니다. 오늘 또 수고했기 때문에 제가 네.
그 공약은 <laughs> 뭐 저는 네, 가슴속으로, 네, 다 마음속으로 형들께 굉장히 또 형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가슴속에 가득히 하기 때문에 굳이 뭐 그렇게 표현을 하지 않아도 형들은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공약으로 뭐 공약 뭐 네, 연주 영상, 제 기억으로는 연주 영상을 <laughs> 올린다고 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요? 네. 아, 근데 저는 사실 네. <laughs> 근데 형들 입장도 좀 들어봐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아, 그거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laughs> 아유. 아, 형들 입장 중요하지 않다고요? 아니에요. 형들 입장이 왜 중요하지 않아요? 형들 입장이 제일 중요하죠. <laughs> 여러분들, 다른 이야기. 자, 저 이제 곧 끌 거예요, 방송. 빨리 다른 화제를 저에게 주세요. 이것만으로 얘기할 순 없어. 다른 또 이제 주제를 주세요. 자, 빨리, 빨리. <clears throat> 아, 맞아요. 저 다음 주에 단독 공연 있죠. 근데 사실 저희 단독 공연이 취소를 저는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계속 취소를 생각하고 있다가 공연 주최 측 이제 롤링홀 그 관계자분들과 거기 롤링홀 주최 측 분들께서 정말 철저하게 준비를 정말 열심히 하셨다고도 하시고 뭐 여러 가지 뭐 그 계속 회의를 해봤었는데 제 부모님과도 상의해보고 해봤었는데 또 이게 예방을 또 잘하면 또 그렇게 막 위험할 것 같진 않다라고 하셔서, 네, 최대한 뭐 조심하면서, 네. 그리고 또 국내는 또 계속 지금 또 분위기가 좀 완치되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뭐 좋아진다고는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만약에 모를 사태를 대비해서 이제 저는 취소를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계속. 근데 이제 제가 이번 공연 취소하게 되면 적어도 여름? 가을까지는 공연, 제 개인 공연은 못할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올해 뭐 좀 많이 오래 있었어야 돼서, 네, 그래서 취소하기가 조금 애매한 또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공연 일주일 전? 네, 일주일 전, 일주일밖에 안 남았었어가지고 거의 일주일 전에 제가 이제 취소를 해야겠다 생각을 딱 했었어가지고 그게 또 준비가 몇 가지 되고 뭐 티켓 오픈이 이미 된 상황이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그냥 아 그래 그러면은 뭐 보니까 또 잘 거기 롤링홀 측에서도 딱 되게 확실하게 예방을 해준다고 하셔서 오시는 분들 지금 계신다면은 네, 뭐 그렇게 큰 걱정 안 하시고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셔서 그냥 기타 연주 감상하시고 저 오랜만에 또 뵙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오랜만에 뵙는 거죠. 뭐 제가 <laughs> 네, 무대 서는 게 또 작년에 쓰고, 네, 올해 또 첫 무대니까, 네, 여러분들 호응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뭔가 좀 이번 공연은 좀 뭔가 좀 어른스럽고 뭔가 좀 성숙한, 네, 그런 느낌의 곡들로 좀 많이 준비를 해봤어요. 물론 신곡들도 있고 그 다음에 <laughs> 나머지는 제가 공연 멘트를 하면서, 네, 여러분들이랑 같이 소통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짜 얼마 안 남았네요. 뭔가 저는 여러분들께 그런 걸 이번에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진짜 약간 제가 요새 뭔가 드는 생각들이 되게 많은데 그런 저의 마음속에 있는 그런 감정들을 여러분들께 좀 공유를 해드리고 싶어서 전에 공연했던 제 연주랑은 좀, 아, 달라졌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딱 들려드리자, 여러분들께 딱 느끼게 해드리자, 오시는 분들께 그걸 느끼게 해드리자라는 게 제 이번 공연의 포인트거든요. 저는 그걸 목적으로 하고 이번 공연 준비해서, 네, 한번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방금 전에 치킨을 다 먹었는데 이게 먹고 또 바로 누우면 안 되거든요, 여러분들 아시죠? 그래서 그냥 앉아있기 좀 뭐해서 방송을 좀 켜봤습니다. 아, 잠깐만. <laughs> 잠시만요. 계란 한 판 사도 29개만 있잖아요. 손님에게 한 계란 없어서. 와, 진짜. <laughs> 이렇게 이런 댓글들이 너무 좋죠? <laughs> 자, 여러분들 시간이 늦었으니까 이제 주무시고, 저는 이 정도면 소화됐겠죠? 지금 방송 얼마나 했죠? 한 15분 한 것 같은데 뭐 15분 정도면, 네, 15분 정도면 뭐 소화됐겠죠? 나사에서 연락 왔어요. <laughs> 새로운 별 발견됐다고. 아, 진짜 나사에서 연락 오셨구나. 나사, 와, 나사랑 연락을 어떻게 또 하셨지? 저의 눈에 별이 있다고요? 알겠습니다. 별을 한번 찾아봐야겠어요. 아, 좀, 이따가 좀 제가 거울 가서 별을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얼른 주무세요. <laughs> 저도 빨리 잘게요. 마지막 클로징 곡으로 그러면은 제 최초 공개 올라갔던 바로 그 곡! Twilight OST Thousand Years. 이거는 근데 다른 버전이 있더라고요. 두 가지 버전이 있더라고요. 저는 몰랐는데, 근데 저는 이 파트 2 이 버전이 되게 좋더라고요. 뭔가 one보다 파트 1 그 버전보다 이 버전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버전을 기타에 약간 입혀가지고 조금 잔잔하게 좀 연주를 하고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도 부르겠다. 좀 잠이 솔솔 오거든요. 연주하다 잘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정말 이러다 돼지가 돼버릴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아, 진짜. 내일부터는 또 빡세게 관리를 한번 또 들어가 봐야겠어. 자, <clears throat> 해보겠습니다.
The day we met, frozen, I held my breath. Right from the start, I knew that I found the home for my heart. Beats fast, colors and promises. How to be brave? How can I love when I'm afraid to fall? Watching you stand alone, all of my doubt suddenly goes away somehow. One step closer. I have died every day waiting for you. Darling, don't be afraid. I have loved you for 1,000 years. I love you for 1,000 more.
Time stands still, beauty and all she is. I will be brave, I will not let anything take away what's standing in front of me. Every breath, every hour has come to this.
One step closer. I have died every day waiting for you. Darling, don't be afraid. I have loved you for 1,000 years. I love you for 1,000 more. Come along, I believe I will find you. Time has brought your heart to me. I have loved you for 1,000 years. I love you for 1,000 more.
I love you for a thousand. One step closer. I have died every day waiting for you. Darling, don't be afraid. I have loved you for 1,000 years. I love you for 1,000 more. And all along I believed I would find you. Time has brought your heart to me. I have loved you for 1,000 years. I love you for 1,000.
네. <clears throat> 여러분들 들어가세요. 좋은 밤 되시고요. 여러분들 안녕히 주무세요. 저는 아까 나사에서 저기 별 보셨던 분이 계셔가지고 저희 화장실에 가서 한번 거울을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고, 네, <laughs> 잠자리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들어가세요. 내일 7시 반에, 저녁 7시 반에, 7시 반이면 퇴근 시간인가요? 네, 퇴근하시면서 한번 영상 감상하시면서, 네, 같이 영상 한번 봐보도록 해요. 들어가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clears throat>